사우디아라비아는 석유 가격을 낮추려는 미국의 감산 요구를 정면으로 거부했습니다. 중동의 대표적인 친미 국가였던 사우디에 무슨 사정이 있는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올바른 안보를 지향하는 동아시아 연구소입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최근 사우디아라비아를 방문했던 것은 국제 석유 가격 때문이었죠.
그렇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바이든 대통령은 사우디아라비아로부터 차갑게 퇴짜를 맞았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지난 시월 말 국제 석유 가격을 낮추고자 사우디아라비아를 방문해 원유 생산을 늘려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사우디아라비아는 증산은커녕 오히려 감산을 지속한다는 입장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사우디 왕세자 무함마드 빈 살만과의 회담에서 기대를 걸었던 바이든 대통령으로서는 상당한 실망을 참아야만 했습니다.
그동안 사우디아라비아는 중동에서 미국과 밀착한 행보를 유지한 대표적인 국가였습니다. 미국의 요구를 단호하게 거부할 정도의 사정이 있는 것인가요?
사우디아라비아의 석유 수출액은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천십사 년을 정점으로 계속 하향 추세입니다. 바로 악화된 석유 판매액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초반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전면 침공을 전후해 유가가 상승한 때를 제외하고는 석유 판매액이 계속 줄어들었습니다. 지금은 이천십사 년에 비해 삼분의 일로 줄어든 상태입니다. 그렇지만 사우디는 국가 프로젝트로 막대한 자금을 필요로 합니다.
This is Neom, or here, to be more precise, in the northwest of Saudi Arabia.
우리나라에도 일부 알려진 네옴 프로젝트에 필요한 재원은 오천억 달러, 약 육백오십조 원이라는 천문학적 액수입니다.
But Neom is more than a place. It's a home for people who dream big. Bigger than that.
네옴 프로젝트는 사우디아라비아 북부 사막 지역에 서울의 사십사 배 넓이의 저탄소 도시, 해상산업도시, 산악 레저시설 등을 건설합니다.
That's more like it. It'll be a hub for innovation, an entirely new model for sustainable living, the vision for a new future. In and a line, a five hundred meter high, two hundred meter wide, one hundred seventy kilometer long city in the shape of, well, a line.
더 라인은 높이 오백 미터의 초대형 건물 두 개를 이백 미터 간격으로 길이 백칠십 킬로미터의 선형 도시입니다. 잠실 롯데월드 타워 높이의 건물을 서울과 강릉 사이에 세우는 격입니다.
No roads, cars, or emissions. And everything it's nine.
또 옥사곤은 수에즈 운하 인근 홍해 수상산업도시입니다.
There's Oxagon, a thriving city at the crossroads of the world, where advanced manufacturing will enable industries of the future.
여기에 산악관광단지 트로제나, 휴양지 신달라 등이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첫 번째 구간인 히든 마리나는 이천삼십 년에 완공, 공개될 예정입니다.
Trojena, a year-round mountain destination. <laughs> Just remember to pack your skis when you visit.
사우디가 대규모 투자를 서두르고 있군요. 석유 부존량의 한계 때문인가요?
석유 부존량 또는 가체년수에서 한계치가 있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보다 오늘날 사우디가 심각하게 여기는 것은 에너지의 전환입니다. 기후위기에 따라 석유 등 화석연료를 재생에너지로 전환하려는 유엔을 비롯한 세계적인 움직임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사우디는 에너지 전환이 이루어지기 전에 산업 전환을 위한 자금을 확보해야 하는 처지입니다. 그것은 미국의 요구대로 석유 증산이 아니라 감산에 의한 유가 상승이어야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또 같은 걸프 산유국가이지만 사우디아라비아는 쿠웨이트, 카타르, 오만과 같이 석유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국가군에 속합니다. 이와는 달리 아랍에미리트 연방 바레인은 석유 관련 산업에 의존해서 점차 벗어나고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경제 구조의 변환을 위해 석유 산업의 의존도를 낮추어야 하는 절박성을 안고 있습니다.
사우디가 석유 증산을 거부하는 사정이 있었군요. 그렇지만 미국으로서는 불만을 갖지 않을 수 없겠는데요.
그렇습니다. 사우디는 증산을 거부한 대신 감산을 일단 내년 삼월까지 계속할 방침입니다. 나아가 사우디는 석유 수출국 회의에서도 감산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미국 특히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도 사우디를 방문한 바이든 대통령이 모욕을 당했다는 미국 내 여론이 있을 정도입니다. 이에 미 민주당은 수십 년간 사우디에 주둔 중인 미군을 전면 철수시키는 등 전략적 지원을 중단하는 법안을 제출해 사우디를 압박했습니다. 유가 인상은 미국 내 인플레이션 압력을 높이게 됩니다. 그리고 미국은 수도 리야드 외곽에 배치된 패트리엇 미사일 포대들을 전격적으로 철수했습니다. 사우디는 예멘의 후치 반군으로부터 드론 공격을 받은 적도 있어서 안보상의 공백을 우려해야만 했습니다. 사우디는 미국과의 관계를 훼손하면서까지 유가 인상을 노리고 있습니다. 사우디는 석유 판매액이 증대되어야만 네옴 프로젝트를 원활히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 점은 네옴 프로젝트의 수주를 바라는 상당수 국내 기업들에게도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동아시아 연구소입니다. 감사합니다.